집 앞에 쓰레기 버리러 나갔다가 사 미터 지하로 추락한 여성. 엘에이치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주민이 집 앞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 지하로 추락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. 팔 일 제이티비씨에 따르면 바닥에 있는 환기구가 안전장치 없이 방치돼 주민 한 명이 지하 사 미터 아래로 떨어졌다. 사고가 발생한 다세대 주택은 엘에이치가 매입해 신혼부부에게 임대한 것이다. 지난달 이십사 일 오후 아홉 시쯤 이 주택에 살고 있는 육십 대 여성 A씨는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 집 앞 분리수거장에 나왔다가 변을 당했다. 당시 쓰레기 분리수거장 앞바닥에는 환기구가 뚫려 있었다. 하지만 이 환기구는 별도의 안전장치 없이 내구력 약한 나무 막대 몇 개로 막아 합판으로 덮어놨던 것이다. 게다가 사고 당시 검정색 고무 매트를 덮어놔 주민들은 구멍이 있는지도 알 수 없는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다. 환기구로 추락한 A씨는 삼 점 오 미터까지 떨어졌고 지하에 있는 펌프실을 통해 극적으로 나올 수 있었다. 지방층이 보일 정도로 심각한 부상을 당한 A씨는 겨우 계단을 기어 올라왔지만 팔뼈가 부러지고 금이 가는 등 전치 십이 주를 진단을 받았다. A씨는 발을 딛자마자 훅 떨어졌다며 숨이 안 쉬어지더라라고 당시를 설명했다. 입주민들은 늘 아이 손을 잡고 그곳에 쓰레기를 버린다고 말했다. 한편 이번 사고와 관련해 엘에이치 측은 시공사 책임이라고 일축했다. 엘에이치 주거행복지원센터 관계자는 마감 작업을 안 해놓은 상태로 저희한테 넘어온 거로 확인이 된다고 제이티비씨에 전했다. 쓰레기 환기구 엘에이치 임대주택 지하 추락.